에너지 균형과 스트레스로 화기가 머리로 몰릴 때 머리에 열이 꽉 차고 답답함을 느끼시나요? 스트레스는 몸의 에너지 균형을 깨뜨리고 특히 머리로 열을 몰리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문제의 원인과 해결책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기혈순환을 방해합니다. 정체된 기운은 열을 발생시키고 이 열이 머리로 쏠리면서 두통, 어지럼증, 불면증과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치 뇌가 과열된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몸의 에너지 균형을 회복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수면, 건강한 식단, 적절한 운동은 기본입니다. 뇌체조 명상이나 호흡 명상을 통해 몸과 마음을 이완하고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호흡 명상은 머리에 열을 식히고 맑은 정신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만약 증상이 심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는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개별적인 맞춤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뇌의 건강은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지금부터 에너지 균형을 되찾고 건강한 정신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청요의 K명상.